엑스맨이 활약을 하는 거냐 지금?
아, 잘 정리했어.
이건 활약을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활약할 수가 없잖아.
아니 이게 아니고 엑스맨은 이 낸 거 자체가 문제인 거지.
알았어. 야, 내가 나 많이 잘못했다. 야, 됐어. 방송으로 볼게. 아, 정말 진짜. 뭐만 얘기하면 지가 다 해설을 해.
너 회의할 때 같이 하니?
정말 진짜.
회의할 때 같이 해? 우리 팀이
아니 뭘 쉽게 얘기해. 지가 더 어렵게 만들어.
그러니까 우리 팀이 잘 못할 것 같은 거 낸 사람이
아, 나
알았습니다요.
아, 정말 미치겠네. 야, 우리가 이게 무조건 보낸다.
이겨줘라, 너 보내겠지.
하나. 하나.
야, 근영이 하나 한 건 너한테 관심이 없다는 거야.
아니, 무슨 소리야. 우리 둘만 내리고 있었어.
어, 그래? 또.
야, 너 그런 소리 뭐가
아니, 확실하게 얘기해.
야, 뭐가 우리야? 이게 아니라.
아니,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세요.
러브라인 할 거야, 안 할 거야?
아니, 그냥 한 거야, 그냥. 아니, 웃자고 한 거야. 아, 예능이 그런 거 아니야. 웃자고 하는 거지, 예능이.
아니, 웃기라고 그러면 너무 진지하잖아.
아, 웃자고 그런 거예요.
얼굴 왜 빨개져요?
예?
좋아해, 사랑해.
더워서, 더워서. 둘.
어, 왜?
둘, 둘, 둘.
어, 왜?
아, 이거
아니, 이게 뭐야?
야, 게리야.
아니, 이게 뭐예요?
너, 너 내가 봤는데 여기까지 올라왔어.
아니, 이게 이게 버릇이에요.
아니야? 아, 너, 야, 이거 여기 올린 거야. 아, 둘 올린 거야, 광수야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자, 이제 이거 없는 거예요.
없어.
한 번씩 했으니까 이런 거 없기.
자, 이게 이게 움찔하면은 무조건
무조건. 의도 있었던 걸로 봐요.
누구지, 이제?
광수.
일, 일.
나이스.
예! 일! 엑스맨 초! 카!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뭐예요? 둘.
됐다! 됐다!
야, 근영이 들 줄 알고. 근영이 들 줄 알고. 아, 예.
게리야, 이쪽으로.
아주 속이 시뻘겋구만, 시뻘게.
야, 이거, 이거, 이거 결승이다, 결승이야.
형, 첫판 중요해요, 형.
하나, 둘! 하나, 둘!
이게 뭐야?
아니야! 하나, 둘! 이랬어, 제가.
아니, 하나, 둘. 다시 한 번 해요. 다시 한 번. 다시 한 번 해요. 다시 한 번 해요.
아, 제가.
다시 한 번.
하나, 둘, 아니, 하나, 둘! 이랬는데.
하나, 둘, 하나, 둘 했어. 안 돼요. 자,
하둘 이거지.
알았어요.
정가요, 그러면?
아, 저죠, 저. 다시 하는 거.
또요?
아, 이거 무효니까 무효. 할게요. 둘.
오케이. 오케이.
아, 참.
일 대 영 뭐.
그래, 뭐 역전하면 되니까.
하나 줘.
두 번째 게임은 네. 팔씨름입니다.
아.
팔씨름입니다.
아.
오케이. 그러면 우리 팀 대표 문근영.
낸 거예요.
좋다.
아니, 그냥 저기 게임 바꿀게요.
아, 이게 무슨 밥맛 떨어지는 행동이에요. 형, 형 한 손가락으로 하면 되잖아요.
자, 그러면 저희는 문근영 씨 나갑니다.
예.
아, 우리 대표 게임인지 몰랐어.
아, 형님 그냥이 나왔는데 뭐 가져가시니까.
진짜 더워.
몸 보여주려고, 몸 보여주려고.
야, 심리전에 넘어가지 마. 종국아, 심리전에 넘어가지 말라고.
자, 근영이니까 제가 저기 한 손가락으로.
아, 그래요. 근영 씨 그러면 좀 이해해 주세요. 이게 좀 예.
네.
미안해요.
아, 괜찮아요.
아, 아 미안해요. 갑자기 미안하다 진짜 내가.
네.
미안하다, 사랑한다.
아, 진짜.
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잖아요. 그냥 손가락 꺾어버려. 이렇게. 아, 이거 게임을 이기기 위해서.
두 개로 할까요? 하나?
눈 마주보고 하기 하면 어때요?
아이, 또, 또 거기 가서 하나 하겠다 그러더니 두 개로 할까요? 뭐니? 아이.
시.
시작!
종국아 너 일부러 지어준 거 아니야?
아, 형 왜 이렇게 오래 손을 잡고 있으려고 뭐 하는 거예요?
아, 왜 그러는 거 아니야.
아야, 저 근영 씨 입장도 좀 생각 좀 해라.
근영이 몸무게만 하나 엮게 되면 너 지금 그거 하나 못 먹는 거야?
그래, 지우야 화나 많이 났구나. 어?
야, 힘 쫙 줘봐 한번.
조금만, 조금만, 조금만!
하루를 다 써도 모자랐어. 다음 날도 그 다음 날에도 아니 둘이 뭐 하는 거야 도대체?
너무 오래 있는 거 아니에요? 아, 모르겠어. 모르겠어. 마지막에 멘트가 그게 뭐예요?
아, 어떻게 이겨 얘한테.
아니, 팔씨름 왜 접은 거야?
아, 이겼다!
아니, 내가 나가야 되는 상황이니까.
이겼다, 우리! 예.
우리 팀에는 엑스맨이 없어요. 제가 느꼈어요.
아, 너 이상하다고 너.
아, 일단 이거는.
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. 왜 우리 팀이 없냐면 내가 팔씨름을 쓰겠다고 얘기 안 했는데 이 네, 세 사람이 전부 저한테 팔씨름을 쓰라 했어요. 그건 뭐냐? 우리 팀 무조건 이겨야.